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사일, 예, 오늘 화순 경매장에 다녀왔어요. 어, 오늘 염소 구입한 거, 어, 암염소요. 육십삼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집에서 키우던 거, 어, 숫염소 세 마리 갖다 팔았습니다. 예, 한번 오늘 구매한 거 알아보겠습니다. 예, 어, 한 마리, 어, 염소, 어, 육십삼만, 육십오만 구천 원 주었어요. 그래서 염소값이 육십삼만 구천 원이고요. 수수료 이만 원에서 육십오만 구천 원이고요. 육십삼 킬로그램짜리, 어, 육십삼만 구천 원, 어, 키로당 만, 어, 백사십이 원 주었습니다. 수수료 이만 원 하고요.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 염소는 제가, 어, 고기용으로 필요해서 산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가서, 음, 조그만 염소 몇 마리 좀 더 살려고 했는데, 예, 그 조그만 염소들이 그렇게, 어, 제가 맞는 가격대는 없었어요. 그래서 못 샀고요. 그리고 제가, 제가 이제, 어, 우리 집에 키우던 염소 세 마리, 어, 팔았습니다.
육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이십삼만 원,
예, 오늘 마이저 염소 농장에서 이렇게 세 마리 출하했어요. 어, 칠십일 번, 예, 키로당 만 천 원씩 해갖고, 어, 어, 이십사만 이천 원인데 이십사만 삼천 원 이렇게 팔렸네요.
이십사만 원, 사십삼 번 이십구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자, 이십육만 원. 자, 이십오만 원,
예, 칠십이 번, 어, 키로당 구천 원씩 했고, 어, 칠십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예, 사십구만 구천 원에 이렇게 팔렸네요.
이십사만 원, 이십삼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 낙찰.
또 칠십삼 번, 예, 한 이십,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십사만 천 원짜리 이십삼만 삼천 원 이렇게 팔렸네요.
자, 사십삼 번 진행하겠습니다. 육십팔 킬로그램. 자, 육십오만 원,
그래서, 어, 마이저 염소 농장에서 오늘 출하한 거, 어, 이렇게 세 마리 이십사만 삼천 원, 이십이 킬로그램짜리, 칠십일 킬로그램짜리 사십구만 원, 사십구만 구천 원, 이십이 킬로그램짜리 이, 어, 이십삼만 삼천 원 이렇게 팔렸습니다.
육십사만 원, 육십삼만 원, 육십이만 원, 육십일만 원, 육십만 원, 오십구만 원, 오십팔만 원, 오십칠만 원, 오십육만 원, 오십오만 원, 오십.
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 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사일이고요. 예, 화순 경매장에 염소 출하돼서 나왔어요. 어, 여기는 한 염소 한 팔십, 한 오 마리 정도 나왔네요. 이 동영상은 경매전에 찍는 거예요.
아, 십구 킬로그램짜리 초코색 만원에 나왔네요. 까만 염소 순놈, 예, 만원이요. 어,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어, 만 천 원에 형성되네요. 가격이. 순놈 십사 킬로그램짜리 만 이천 원이요. 유색은 구천 원이네요. 거세, 예, 만 천 원에 나왔네요. 어, 순놈 이십팔 킬로그램짜리 만 천 원이네요. 자, 순놈 십칠 킬로그램짜리는 만 이천 원에 돼 있네요. 거세 오십칠 킬로그램짜리 만 천 원이고요.
많이 보고 있어.
예, 시청 감사합니다. 아, 유색 흰염소 구천 원에 삼십사 킬로그램짜리요.
큰 놈들, 큰 놈이 많은 게 백삼십 킬로짜리 정도 되는 다섯 마리 나왔어요. 귀찮아가지고. 큰 놈 많이
순놈 오십칠 킬로그램짜리 만 원에 형성되네요.
근데 우리는 생활을 하니까 자꾸 하니까 상관없는데. 예, 예. 그래. 그러니까 적당한 거 잡아줘. 그러지 먹을 수 있는 거. 쉽게 말하고. 네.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 돼. 양심껏 해야지.
암놈 유사냐, 아니 저기 보아요. 예, 키로당 만 이천 원에 형성되네요. 어, 흰색 만 이천 원이요.
사장님들 다 그렇게 네.
사장님 잠깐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화순 어, 경매장에 어, 한 팔십, 한 오 마리 정도 나왔는데 어, 이십 킬로그램 이하짜리가 거의 안 나왔어요. 그리고 어제 그 강진 경매장도 똑같은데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하가 거의 안 나왔거든요. 강진이나 화순이나. 근데 오늘 여기 특이하게 이십 킬로그램 이하 어, 뭐 몇 마리 나오긴 나왔지만 거의 안 나온 상태에서 암컷이 이십 킬로그램 이하짜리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화순에 어, 암컷이 많이 나오다가 오늘은 뭐 암컷이 거의 안 나왔네요. 어, 어제 강진이나 화순이나 이상하게 이십 킬로그램 이하 염소가 거의 안 나온 게 마치 누-, 어, 짜고 치는 고수처럼 그렇게 안 나왔네요. 뭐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 계속 될지는 아마 이건, 어, 내일 보성 경매장 좀 보-, 지켜보고, 아, 그래야 좀 알겠네요. 이게 이제 축산 농가에 그 이십 킬로그램 이하짜리 염소가 없어서 이렇게 출하가 안 된 건지, 그렇지 않으면 지금 가격이 그 순놈이든 어, 암놈은 구월 달에 천 원 이렇게 근당 가격 조정이 됐지만은, 어, 약간 지금 바닥을 다졌, 다졌다고, 어, 생각해서 조그만 것들을 농가에서 출하를 안 하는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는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 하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그렇게 거의 어, 동일하게 생각하는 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예요. 가, 내가 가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은 다른 사람도 칠십, 팔십 퍼센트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어, 염소를 어, 투기식으로 막 갖다 던지잖아요. 팔잖아요. 그런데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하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가격을 어, 좀 오를 것이다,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면은 또 시장에 안 내보내거든요. 왜? 내가 키워서 좀 이윤을 더 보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내 마음이 네 마음 같고 네 마음이 내 마음 같다고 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한 육십 킬로그램 된 것은 암소가 한 번씩 출산을 한 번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저기 사장님이 어, 키울 거는 어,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그걸 사다가 키우세요.
잠시 후 열 시부터는 염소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절대 그 이상은 사지 마시고.
입찰자분은 상황실에 오셔서 입찰 신고를 해주시고, 신주분께서는 입찰 받으시는 상황실에 오셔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부 실패봐. 자, 생각해 보세요. 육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염소를 갖다가 새끼 내겠다. 이 염소가 뭐 초산이나, 에? 일산 정도 되면 농장주가 미쳤다고 여기다 내보내겠냐고요. 내가 출산시켜서 내가 저기 키우지. 이미 암놈으로서 수명이 다 끝난 거예요. 그걸 고기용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어, 염소 경매장이 뭐, 그, 이게 좋다고 해서 돈을 더 주는 거 아니에요. 염소는 어, 단지 키로수예요, 키로수. 그러니까 여기 나온다는 거는 그, 그런 것들 수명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 염소. 요, 요 다리가 엄청 굵죠? 요 놈들. 요런 것들이 좋은 거예요. 예? 왜? 자, 나같이 쇼다리는 다리도 얇아요. 근데 사장님들은 키 큰 사람들은 다리도 굵다고. 다리가 굵다는 거는 그만큼 몸무게를 지탱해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돈이, 돈이 많으시겠네. <laughs> 금돈.
예, 등치가 커지는 거죠.
어떻게 하면 몇 마리
수컷이 있을 게 암컷을 키우고 싶은데 암컷이 안 나오네요.
요, 요런 거 육십칠 번 어, 삼십만 팔천 원이니까 삼십 한 이만 원 정도 써갖고 한 마리 갖고 가요. 그 가운데 거. 예? 예.
근데 그 수컷 안 치려는가 모르겠네.
아이, 그 나중에 안 되면 고기로 팔아, 팔아. 예, 여기 이 염소 어, 칠십일 번 이십이 킬로그램짜리 제가 그 갖고 나온 겁니다. 키로당 만 천 원이요. 그 다음에 칠십이 번 어, 숫염소 칠십일 킬로그램짜리 어, 구천 원에 요 염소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칠십삼 번 어, 요 염소예요. 요 염소. 예, 저기, 아유, 죄송. 저 키로당 만 천 원에 이십일 킬로그램짜리 갖고 나왔습니다. 예, 사장님. 그 항상 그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상식적으로. 예? 이제 경험이 없으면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상식적으로만 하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거기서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잔말, 잔머리 걸리면은 망하는 거야. 어? 우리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잔머리 굴리는 거지, 사장님 같이 초짜는 그냥 그 에프엠, 군대에서 에이엠이 아니고 에프엠들만 가세요. 어? 기본으로만 지키면은 망하지 않아. 그렇잖아요?
저는 새끼를 좀 많이 먹이고 싶어서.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어, 저런 걸 한 마리 사다가 예비 종모로 키우라고요. 예? 예? 그런 식으로 뭐 일 년이나 육 개월에 한 마리씩 이렇게 들여놔서 예비 종모로 키우면서 싸가지 있으면 종모로 쓰고 아니면 고기로 팔고.
그 돈은 그죠?
응.
사료값 나오니까.
그렇죠. 어차피 그거나 뭐 그거나 사료값은 다 나오니까. 예, 오늘 화순 경매장은 어, 팔십삼 마리 나왔네요. 예, 제가 그 출품한 그 초코색입니다.